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또한 호산나의 외침이 들리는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의 대략적인 내용은 복음서에 나와 있는 예루살렘 입성에 관련된 내용은 거의 비슷하게 전개가 됩니다. 특별히 사복음서의 말씀을 우리는 특별히 이야기할 때 마태, 마가, 누가복음 이 세 가지의 복음서를 두고 우리는 공관복음이라고 이야기하고, 공관복음서라고 하는 이 세 복음서와 함께 요한복음을 함께 묶어서 우리는 사복음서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라는 이 공관복음서라는 이 공관복음의 의미가 과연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공관복음이라 함은 동일한 눈으로 본다는 것이에요. 내용인즉슨은 바로 복음서 안에서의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서 진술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의 삶의 모습들이 동일하게 전개되어져 있기 때문에 동일한 눈을 가지고 바라보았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공관복음이라는 의미로서의 우리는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공관복음이라고 얘기하는 마태마가 누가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누리는 유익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 말씀을 대조하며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삶에 대하여 좀 더 세밀하고도 깊이 있게 묵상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이 사복음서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내용 속에서 각각의 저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낼 때 조금씩 다른 관점으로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마태복음에서는 왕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마가복음에서는 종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하여 이야기하며, 누가복음에서는 인자, 즉 사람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으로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해당되는 요한복음에서는 비로소 궁극적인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 메시아로 오신 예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도 본문의 내용 가운데 오전에도 소개한 것처럼 사복음서에 동일하게 나와 있는 고난주간에 해당하는 가운데 그 시작인 예루살렘 입성에 관련된 내용이 오늘 본문에 해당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 이 요한복음에서 좀 더 색다르게 표현된 것이 있다면 바로 종려나무 가지가 등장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왜 굳이 종려주일이라고 표현했을까? 왜 하필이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들며 호산나를 외쳤을까? 그럼 이 종려나무가 가지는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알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종려나무는 사실 고대 이스라엘로부터 해서 엄청나게 오랜 시간 그들과 함께 해온 작물이요 나무이기도 합니다. 그럼 종려나무가 과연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감람나무 하면 감람나무가 올리브나무인 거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이 그러면 종려나무는 과연 무엇이냐? 야자수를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특별히 야자수인데 여기서 말하는 이 종려나무는 야자수 가운데서도 대추보다도 조금 큰, 그래서 대추 야자수라고 불리는 나무이기도 합니다.
고대 이스라엘, 이스라엘이요 팔레스타인 지방에는 이 야자수, 즉 종려나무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엄청나게 많이 있다기보다는 종려나무와 함께 온 것이 이스라엘의 역사이기도 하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면 이 종려나무의 특징이 과연 어떤 것이 있는가? 키가 엄청나게 크게 자랍니다. 삼십 미터, 뭐 오십 미터 엄청나게 크게 자란다고요. 근데 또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가 있다면 뭐라 무엇이냐? 그 종려나무가 자랄 때 하늘로 향해서 쭉쭉 뻗어 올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역사와 함께 온 종려나무의 의미 안에서 바라보는 바, 그들이 자라는 모습을 통하여 바라볼 때 우리가 한 가지 떠올릴 수 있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 우리의 하나님, 하늘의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의연한 믿음을 우리는 이 종려나무의 자라는 모습을 통하여 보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출애굽기 십오 장의 말씀을 통하여 볼 때에 마라의 쓴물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엘림에 이르렀을 때 거기에 물샘 열두 개가 있고 그리고 칠십 그루, 칠십 그루의 종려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광야 생활하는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물 곁에 진을 치게 됩니다. 장막을 치는 것이죠. 즉 이처럼 이 종려나무를 통하여 볼 때 한 가지 우리가 좀 더 떠올릴 수 있는 내용이 무엇이냐? 종려나무가 있는 곳이 있다. 멀리서 바라만 보아도 그 키가 웅장하고 높기 때문에 멀리서 보아도 보이는 종려나무, 그 종려나무가 있는 곳에는 늘 무엇이 있더라? 오아시스와 같은 물샘이 있더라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느 누구든지 회복할 수 있고 어느 누구든지 이 종려나무는 그들에게 있어서 회복이요 에너지의 원천이 될 수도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시편 구십이 편의 말씀을 통하여 볼 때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통하여 아주 잘 드러나 있습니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그리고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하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의인을 통하여 볼 때 종려나무는 의인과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것들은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의 집에서 있는데 그 가운데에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말씀인즉슨 의인을 떠올리면 종려나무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의인을 떠올릴 때 종려나무를 떠올릴 수 있음의 핵심은 과연 무엇이겠는가? 이스라엘과 역사와 함께 해온 그들에게 아주 유익하고 함께 했을 때 늘 그들에게 힘이 주었던 종려나무이지만 이 종려나무가 가지는 특징이 한 가지가 또 있는데 바로 그것이 무엇이냐? 밑둥이 잘려서 그 밑둥을 불에 태울지라도 거기서 다시 싹이 올라올 수 있다는 것이.
우리가 이사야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을 통하여 그루터기 신앙에 대하여 우리는 알게 되어집니다. 말씀에 보면은 밤나무나 상수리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어떻게 한다고 그럽니까? 그루터기가 남아있는 것 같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리고는 말씀하실 때 이 땅의 그루터기가 바로 무엇이다? 거룩한 씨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거룩한 씨는 과연 무엇일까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신 여자의 후손이요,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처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말씀하신 것처럼 바로 거룩한 씨, 우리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처럼 이 종려나무의 의미는 이스라엘에 있어서 엄청나게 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그루터기 신앙을 통하여 바라볼 때 떠올릴 수 있는 핵심은 과연 무엇일까요? 회복입니다. 그리고 회복 가운데 또 한 가지는 바로 승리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별 의미가 아니라 엄청나게 어, 그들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이며, 특별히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광, 광경 가운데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흔드는 그들의 모습 속에서는 바로 그들이 간절히 애타게 원하는 승리의 메시지가 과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타날 것에 대한 기대가 담겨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외칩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그리고는 다윗의 자손 예수여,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곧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바로 그가 우리의 하나님 예수님이셨습니다. 이런 현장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현장 가운데는 어떤 사람들이 있었을까요? 사실 오늘 오전에 말씀을 전할 때 마가복음의 말씀 가운데 작은 나귀에 대해서 하나님의 예비하심을 경험하게 하는 두 제자의 모습 이전에 보면 바디매오, 소경 바디매오를 고치시는 예수님의 그 이적의 현장이 나타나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 드러나 있는 명절에 온 큰 무리 가운데는 아마 바디매오가 눈을 뜨게 되어진 기적의 현장 가운데 있었던 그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면에는 어떤 이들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에 대해 소문을 들은 이들도 있고, 궁금해하는 이들도 있고, 개중에는 반신반의하는 인물들도 있고, 또 개중에는 오늘 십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경멸하는 바리새인들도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가운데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작은 나귀, 어린 나귀를 타시는 예수님. 오늘 십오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나와 있지요. 실제로 이 말씀이 오늘 오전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점심 식사를 마치고 함께 읽었던 스가랴서 말씀 속에 구 장 구 절 말씀에 나와 있는 그 내용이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약간 다름이 있습니다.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그럽니다. 근데 스가랴서 말씀에는 시온 딸아 어떻게 해요? 기뻐하며 부를지어다인가요? 그렇게 나와 있죠. 그죠?
내용이 서로 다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의미를 요한복음에서 담고 있는 이유는 바로 무엇이냐면 내용은 그러합니다. 로마 제국의 박해 가운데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고 힘든 가운데 있는데 그 가운데 있는 그 무리를 향해서 바라볼 때 예수님의 입성하는 장면 가운데 기대함이 있지만 그 가운데 함께 모여 있음에 나타나는 하나의 또 두려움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바로 요한을 통하여 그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뭇 그때 그 당시의 분위기가 어떠했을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메시아를 맞이하는 그 가운데 감격하고 기대하는 내용들도 있었겠지만 그 중에는 반신반의하는 이들의 모습이요 두려움에 떨고 있는 이들도 있었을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작은 나귀를 타고 오시는 겸손으로 오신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입성을 바라보는 가운데에 함께하는 무리들, 그 무리들 가운데는 수많은 종류의 무리들이 있고 그들의 마음이 요즘 시대에 우리들의 마음이 서로 다르듯이 그 가운데에도 그 많은 무리들의 수많은 생각과 다름이 섞여 있었을 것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호산나 외침의 소리는 어느 누구의 소리가 아니라 엄청나게 그들에게는 큰 기대 속에서의 외침이고 절규였을 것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바라볼 때 오늘 우리들의 이 시대의 현실 가운데 이 외침의 현장이 다시금 우리들의 삶 속에서 재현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실제로 작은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시는 예수님을 제자들이 이 일에 봤을 때 처음엔 깨닫지 못했지만 나중에는 결국에 이 일에 대해서 그들도 인정하고 아, 그것이었구나라고 그들이 인정하는 것에 대해서 언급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는 어떠합니까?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그 기적의 현장 가운데 함께했던 이들이 또 증언하는 현장 가운데, 그러므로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예수님 베푸신 은혜 가운데 그것을 경험한 이들이 모이는 자리에는 그 증언과 그 확증되어짐이 늘 함께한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궁극적으로 십구 절 말씀 바리새인들은 어떠합니까? 경멸하죠. 인정하지 아니하죠. 그럼에도 또 그 안에서의 그 광경을 보니까 어처구니 없고 한편으로 또 놀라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그 광경을 보았지만 그들이 그것을 드러낼까요? 드러내지 않겠죠. 저는 이 본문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시대 우리들의 모습으로 가져와 우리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에서 한번 이 말씀을 적용하고 세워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요즘 시대 우리는 어떠합니까? 영적 무감각의 시대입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합니다. 예수 믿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저 하나의 어떤 편리주의와 편의, 안위, 그리고 세상에서의 힘듦을 통해서 그저 위로받기만을 원하는 어떤 그런 측면으로 접근할 때가 있습니다. 늘 저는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를 이대로 두지 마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더하여, 하나님 동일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어떤 투정만으로는 우리의 신앙이 세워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투정만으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우리의 믿음이 자라갈 수 없다는 것을 늘 깨달으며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욕심이 있고 탐욕이 있기 때문에 투정을 받아주기 시작하면 그 투정은 계속해서 투정으로 나아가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저는 그래서 어떤 여지가 주어지는 것에 대해서 늘 경계합니다. 예수함께 교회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요, 이 시대의 수많은 교회 가운데 어떤 이들은 예수함께 교회를, 교회를 개척하고 세워간다고 했을 때 왜 힘든 이 시대에 왜 굳이 개척을? 뭐 이런 표현을 쓸 때 속으로 너무 안타깝고 속상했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 마음이 동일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 현장 가운데 있는 그 외침, 호산나의 외침 속에서 내 영이 지금도 그 호산나의 외침에 갈급하고 있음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호산나의 외침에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삶 속에서 여러분들의 어떤 자의식이 그 자의식과는 좀 반대되는 방향, 상반된 방향으로 자꾸 나아가려는 여러분들의 육신의 삶의 모습 속에서 영적인 무감각, 아니 영적인 무감각 가운데에서도 거룩한 씨를 통하여 베푸신 하나님의 그 능력을 통하여 베푸신 그 은혜 속에서 우리의 영은 꿈틀꿈틀꿈틀하면서 호산나의 외침으로 우리들에게 간절하게 소원하고 있음을 우리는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 우리 시간 함께하는 예수함께교회 성도 여러분, 저와 더불어서 우리의 영이 지금도 고백하고 있고 우리의 영이 지금도 갈급해하며 외치고 있는 그 호산나의 외침을 함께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호산나는 과연 무엇입니까? 호산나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하면 어떤 이들은 이야기합니다. 나는 이미 구원받았는걸요? 착각합니다. 구원은요, 구원파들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 그 능력으로 인하여 십자가 구속으로 인하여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땡치고 끝나, 끝나버린 게 아닙니다. 구원은 인간의 시간의 흐름의 역사 가운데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있듯이 구원도 마찬가지로 구원받았고 구원받으며 구원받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삼시제 안에서의 구원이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영이 지금도 외치고 있는 호산나 외침의 소리는 우리가 분별하며 세밀하게 귀 기울여 들었을 때 그 호산나 외침은 지금도 유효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직접 눈으로 목도하고 바라보며 외치는 그 호산나의 외침의 소리가 지금 이 현장 가운데서도 우리의 영을 통하여 외쳐지며 또한 그 호산나의 외침의 소리를 듣고 또 감격하는 가운데 그 호산나 외침의 소리가 내 영을 통하여 드러나고 또한 또 다른 영혼을 통하여 드러나고 호산나 외침의 통의 소리를 통하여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우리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그 가운데 그분이 이루실 그 나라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가운데 함께하는 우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합니까? 인정하지 아니합니다. 경멸합니다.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였고 직접 목도한 이들도 있지만 그것을 믿지 아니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들이 어느 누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는 예전부터 부교역자로 섬길 때도 그랬고 늘 말씀을 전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단이 판을 치고 사이비가 판을 치는 이 시대, 심지어는 이단인지 사이비인지조차도 구별하지 못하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고백하는 일들이 얼마나 분별하며 나아가고 있는지를 갈급해하는 저의 영을 통해서 또 성도들에게 말씀을 전하며 함께 묵상하며 나아갈 때마다 저는 이렇게 그들에게 권면할 때가 있었습니다. 이단과 사이비에 빠져있는 이들 불쌍하죠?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 무리들이 떠나가고 저들의 영을 미혹하는 자들이 떠나가고 물러가며 그 가운데 저 영혼들이 구원받아 주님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보면 우리는 어때요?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들은 자만에 빠져 있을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 자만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그들을 무시합니다. 한편으로는 그들이 얼마나 어리석으면 거기에 빠져 있는가라고 우습게 여깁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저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어떤 내용으로요? 교만에 빠지지 말 것에 대해서 경고했습니다. 내용인즉슨은 그들도 그들의, 그들의 이단의 사이비에 빠질 것을 알고 있었을까요? 그들도 분명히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나는 절대 안 그래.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데, 혹은 믿음 생활하던 사람이요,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왔는데, 이러면서 절대 나는 그렇지 않아라고 이야기할 때가 있죠. 하지만 절대 나는 그렇지 않아라고 이야기했던 바로 그가 바로 그 자리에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때 그 당시에 성도들의 권면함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호산나 외침의 소리가 우리의 영 가운데 지금도 유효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외치며 나아갈 때에 이단과 사이비가 판을 치는 이 시대의 무리 가운데 우리는 그 영혼들을 바라보며 호산나 외침의 소리가 전파되어지고 호산나 외침의 소리로 뒤덮여지는 이 땅 가운데 이 모습들을 기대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강력하게 여러분들이 권면하는 바에, 저는 그 가운데 사실 아까도 계속 이야기하지만 계속해서 눈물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눈물이 많이 나는 이유는 정말 죽을 수밖에 없고 죽어 마땅한 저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저를 구원으로 인도하시고, 아까 불렀던 찬양도 예수 예수 이 찬양 있잖아요. 슬픈 마음이 있는 자 예수 그리스도. 이 찬양을 차에서 틀어놓고 막 큰 소리로 부르면서 운전하고 이게 귀가하고 그런 적이 참으로 많아요. 부를 때마다 그 이름의 능력이 떠오르는 거예요. 근데 그 이름의 능력으로 인하여 내가 그렇게 살아난 거예요. 그리고 기뻐하고 감격하는 것이, 그리고 주의 일을 감당하고 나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거기서 그쳐지는 것이 아니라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신 것처럼 저 영혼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고 마음에 두고 있는 그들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그런 기도를 하며 나아갑니다. 여러분, 호산나의 외침이 들리십니까? 호산나의 외침이 종려주일 맞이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 땅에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허락된 그 시간까지 우리들은 늘 그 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호산나의 외침을 통하여 내 영이 간절하게 부르는 그 외침을 듣고 그 외침을 들을 때마다 호산나 외치는 소리가 내 입술을 통하여 전파되어질 때 믿지 않는 영혼, 또한 우리가 마음에 두고 작정하여 기도하는 영혼, 그리고 더하여 예수함께교회가 세워질 때 함께 예배드리기 위하여 예비하신 그 영혼들까지도 온전히 호산나 외치는 가운데 구원하시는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의 능력을 통하여 구원받아 마땅한 하나님의 자녀된 그 삶을 풍성하게 누리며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함으로 세워지는 교회가 예수함께 교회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함께하는 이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호산나의 외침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가운데 고난주간의 시작에 그때 그 당시에 있었던 외침의 소리가 아니라 우리의 일상 가운데도 유효하며 그 외침의 소리가 우리의 일상 가운데 외쳐질 때마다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그 이름의 능력을 맛보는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는 늘 동일한 하나님의 능력의 은혜를 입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함께 하나 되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는 유효합니다. 주님의 은혜는 과거에 그랬다가 아닙니다. 과거에 그러하였고 그러하며 지금도 앞으로도 그렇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구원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단회적으로 우리에게 의인 되어지는 그 신분의 변화를 주신 것이 사실이지만 그 가운데 성화의 삶을 살아가며 예수를 닮아가는 삶을 통하여 아버지께서 영광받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때마다 우리에게 죄성을 통하여 나타나는 죄의 유혹 가운데 이기지 못하여 지은 그 죄에 대하여 우리에게 회개케 하시는 마음을 더하시고 그리함을 통하여 거룩이라고 이야기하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말씀하신 그 말씀을 반드시 이루신 가운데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요 사랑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한 주간도 고난주간인데 아버지의 영광과 함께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그 고난도 함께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고난을 우리가 막 그냥 굳이 막 그냥 뭐 쥐어 짜가지고 뭔가 고난을 당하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고난 주간에 기왕이면 기왕이면 좀 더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 은혜 속에서 고난 주간을 거룩 가운데 함께 지내며 부활의 기쁨 가운데 부활주일을 맞이하는 그 기대 가운데 한 주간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또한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소원하는 영혼들이 누가 있습니까? 전도하는 모습들 가운데에도 우리가 소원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소원하는 마음 가운데 그 뜻을 세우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열심을 다하고 수고하는 가운데 피곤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피곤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는 열매가 있을 수 있고 조급함이 있을 수 있겠지만 조급함은 우리에게 필요치 않습니다. 부담도 우리에게 필요치 않습니다. 이유는 바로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그분이 부활 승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보내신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럼 성령 하나님께서 바로 예비하신 그 뜻 그대로 이루시고 이 예수함께 교회를 반듯하게 세우시며 이 자리가 차고도 넘치는 예배자들로 가득 차게 되는 그날이 있어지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비록 수고할지라도 그 열매의 결실은 성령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수고할 뿐이요, 그 수고 가운데에서 우리는 절망하거나 좌절할 이유가 없습니다. 인간적인 마음은 물리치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난주에도 그랬잖아요. 예수함께 교회는 뭐가 없어요? 부담이 없어요. 예수함께는 어때요? 좌절이 없어요. 절망이 없어요. 그저 열심히 예수함께 교회는 예수님과 함께할 뿐이에요. 그리고 났을 때 이루시는 분은 우리의 하나님이시더라. 할렐루야! 그 하나님만을 믿으며 한 주간도 승리하는, 그리고 부활의 기쁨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